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네 돌 경축 전국미술전람회 회화 부문 전국미술전람회가 개막되었습니다. 개막식이 이일 조선미술박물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최창학 동지, 미술부문의 일꾼들, 창작가들, 평양시내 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식에서 연설한 문화성 부상 리순철 동지는 위대한 당중앙의 현명한 용도 밑에 사회주의 건설의 새 승리를 향한 전인민족 총진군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시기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네 돌 경축 전국미술전람회가 개막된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전람회장에는 우리 민족사에서 처음으로 자주적이며 인민적인 국가를 창건하시고 그 강화 발전을 위해서 한평생을 바치신 위대한 수리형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영상을 모신 미술작품들이 정중히 모셔져 있습니다. 미술작품들은 세계적 낙후와 빈궁이 지배하던 이 땅 위에 가장 우월한 인민의 나라를 세우시고 사회주의 국가건설의 시대적 모범을 창조하신 위대한 수령님과 강철의 의지와 초인간적인 정력으로 우리 공화국의 무궁번영을 위한 만년 토대를 다져주신 위대한 장군님의 영구불멸할 업적을 예술적 화폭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술전람회의 특징으로 본다면 어, 조선화, 유화, 수채화를 비롯해서 회화 작품들로 작품들을 창작한 것입니다. 작품들의 주제들을 보게 되면 오늘날 최상의 경지에 올라선 우리 공화국의 국력과 발전 역사를 보여주는 주제들과 경애하는 청비서동지 현명한 영도 밑에 방역 대승을 안하는 데서 특출한 기여를 한 우리 군의군 전투원들의 투쟁 모습과 서로 돕고 일구면서 미덕과 미풍을 발휘한 우리 인민들의 정신세계를 보여주는 작품들이 위주로 창작된 것입니다.
이번 전람회장을 돌아보면서 우리 조국의 존엄과 위상, 강대성에 대해서 더 잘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전람회장에 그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아흔돌 경축 열병식을 주제로 한 작품들이 많이 출품되었는데 그 작품들을 돌아보면서 우리 조국의 국력을 최상의 경지에 올려세우기 위하여 바쳐오신 우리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천만 로고가 가슴 뜨겁게 안겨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천만 번 옳고 정당한 길이며 우리가 지금도 변함없이 걷는 길이 바로 그 우리가 끝없이 강해지고 영원히 승리하는 길이라는 옥척의 신념을 더욱 굳혀주고 있습니다.